리저브에 PMC로 가지 마세요. 지금 내가 있는 위치 어디냐면 이렇게 건물 두 채 있고 여기가 펑펑 뚫렸지. 여기 정비소 백마 앞이야. 지금 여기 있는 거야. 여기. 그럼 백마 가는 거지 뭐. 아까 흑마 갔잖아. 이번엔 백마 가보는 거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빠르게 파악하냐라고 한다면 주변 건물을 살펴보고 익숙해지는 것밖에 없어. 여기 건물 두 채가 있네? 여긴 뻥 뚫렸네? 건물 두 채가 있으면서 뻥 뚫린 데가 어디지? 찾을 때가 찾아보는 거지 뭐. 근데 하다 보면 익숙해지는 거지. 이거는 이제 어쩔 수가 없어. 맵을 오프라인 모드로 가서 좀 외우세요. 날로 먹으려고 하지만 날로. 그 정도 노력은 해야 돼. 그것도 안 하면서 맵 외우기 힘드니 하면 안 돼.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고. 뭐야 이렇게 많아. 이거 좀 비싸죠? 5만원. 예전 시세를 기준으로 5만원대였지. 혹시 모르니까 치료템은 들고 있고. 이 요토 차키는 싸구려니까 버리고. 제가 갑자기 손짓을 했어요 방금. 근데 scav인지 사람인지 모르겠어.
Да они вообще все молодцы, пидоры.
사람인 거, 아니 scav인 것 같다. 막 갑자기 대사 뱉고 그러는 거 보니까 scav인 것 같아. 따라오라길래 한번 따라가 봤어요. 여기 파밍했고. 사람이 아니라 scav인 것 같아. scav도 저렇게 특정 행동을 해.
А, башка болит, бухать меньше надо.
저 컴퓨터야, 컴퓨터.
그 도끼런들은 단점이 뭐냐면 이렇게 꼼꼼하게 볼 수가 없어. 자기들이 비싼 게 나온다고 알고 있는 장소에서 미친 듯이 달려가서 자기가 비싼 거 나온다고 젠되는 곳에 가서 확인하고 없네? 다른 데로 또 뛰어가고 이것만 반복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꼼꼼하게 볼 수가 없어. 도끼런을 해서는. 이거 하나 더 나왔다. 나 이거 퀘스트 납품해야 되는데. 잘 됐다. 네, 필터 키는 방법은 오늘 유튜브에 올렸어요. 필터 껐을 때 이렇게 어두워요. 그리고 야간은 원래 어두워. 야간은 그래서 안 가잖아. 야간은 원래 어둡고. 야간에 밝게 해가지고 다 보이면 그건 뭐 또 그것도 핵이지 뭐. 남들은 안 보이는데 혼자만 잘 보이려고 하면 그게 또 사기야, 사기. 콜라 이거 비싸죠? 그리고 핫로드 이것도 10,000원 넘어요. 다 냉장고 만드는 재료들이라서 비쌉니다. 얘네들이 냉장고 재료라서. 컴퓨터 이런 거 하나하나 확인하면 좋긴 한데 그렇게 좋은 게 잘 안 나와. 랩카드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긴 하는데 평균적으로 좋은 게 안 나와. 그래서 안 여는 거야. 터는데 걸리는 시간에 비해서 늘 항상 맨날 싸구려만 나오니까 이렇게 뭐 비싼 게 나올 때는 고맙긴 한데 평균적으로 안 좋은 게 나오거든. 그래서 안 주는 거야. 그리고 이거 뭐 만 몇천 원일 거야. 두 칸짜린데.
탄창을 주면 총알이 뭐가 있는지 체크. 싸구려면 멈추고 버리고. 버리는 키는 delete 키인데 단축키가 빈 거죠. 근데 저는 마우스, 그 엄지손에 있는 마우스 있잖아. 그런 마우스로 버리고 있어요. 자주 쓰는 키라서 버리는 키가 이 게임에서 제일 자주 쓰는 키 중에 하나가 버리는 키라서 엄지손에 있는 키를 쓰고 있어요, 저는. 이거 루거탄이다. 이거 딱 봐도 루거죠? 이게 발당 한 400원? 근데 15발밖에 없으니까 총알이 돈이 안 되긴 하는데 일단은 들고 있죠. 발당 한 300원 정도 하는데 그러면 한 4,000원 밖에 안 되는 거지. <clears throat> 루거는 왜 비싸냐면 립탄 바로 아래 단계로 데미지가 센 총알이거든. 이것도 몇천 원 안 해. M4A1 어퍼. 이것도 몇천 원 안 할 것 같긴 한데 한 2만원 할 수도 있거든. 어퍼는 좀 비싼 게 하나씩 있어. 네, 주무세요.
Что, нет кого
시세. 이 어퍼 이런 거는 2번에다가 검색을 해야 돼. M4A1 어퍼 5,000원대. 버려. 가끔 어퍼 중에서 비싼 어퍼가 있거든. 여기 있다 보면 저기 돔에서 저격하는 애한테 죽을 수 있어. 그러니까 돔에서 누가 저격하고 있는지 근처에 scav들이 죽는지 그 소리를 들어줘야 돼. 리저브에 와서 주의해야 될 점이 있다면 그거? 파밍할 때. 또 다시 필터 좀 켜주고. 너무 어두우니까.
내가 이걸 안 터는 이유를 보여주는 거야. 라이터 한 3,000원? 내가 이걸 왜 안 터는지 보여드리고 있는 거야 지금. 왜 저걸 안 털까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거든. 105키. 열쇠가 나오긴 하는데 또 열쇠도 그렇게 잘 나오는 편은 아니야. 1,300원. 열쇠가 가끔 나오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랩카드가 나올 때도 있는 거지. 십몇만 원짜리. 그러니까 확률이 너무 낮아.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너무 낮아. 이 시간이 너무 낭비가 돼. 평균적으로. 그래서 경험을 통해서 아, 여기 맨날 털 때마다 그렇게 돈이 너무 안 되더라. 이 상자도 마찬가지야. 털 때마다 별로 돈이 안 되더라 해서 안 터는 거야 잘. 이런 파츠들도 평균적으로 가격이 너무 싸더라. 그래서 안 죽게 되는 거야. 5,100원. 조준경은 여기서 9,000원. 그러니까 너무 싸구려. 담배는 인레이드여도 줍지 마세요. 썩어나요. 퀘스트 받고 주워도 안 늦어. 나 아직도 지금 내 레벨 몇이지? 내가 35레벨쯤 되거든? 나 아직도 담배캐 안 받았어. 나 35레벨인데 아직도 담배캐 안 떴어. 줍지 마. hideout에서 만들어. 만약에 줍기 힘든 거면. 처음 하면 추천하는 맵이요? 제가 보통 유튜브에 올려놓죠. 그런 것들. 추천하는 맵들은. 안 주워져.
오늘부터 1일.
그래서 제가 scav로는 reserve 오라고 지금 reserve 보여주고 있는 거야. scav 할 때는 님들 reserve가 개꿀임.
도끼런들 도끼만 먹고 가는데, 아, 도끼런들 비싼 것만 먹고 털고 지들끼리 죽고 막 하고 떠나는데, 여기에 진짜 얘네들이 못 먹고 간 거 개꿀이 엄청 많음. 이걸 알려주는 거야. 내가 여기 리저브에 오고 있는 이유가 그거야. 지금 여기 100만을 다 턴 거고, 이제 정비소 가볼게. 여기서 부활해서 100만을 털고 이제 정비소 가는 거야.
구독상어 킁킁.
구독상어 크앙크앙.
구독상어 크앙크앙, 비나린상어 크앙크앙, 앙 구독디 빛나리님 2개월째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해요. 고마워요. 아, 진통제를 먹고 나서 마시자. 수분 빠지니까. 진통제 이게 수분이 마이너스 7이 빠져. 아, 부목을 버리고 진통제를 들고 있을 걸 그랬나? 예, 힐템이다. 치즈를 버리고 치즈와 붕대를 버려도 되죠. 아이팍 하나면 두 개 다 효과가 있으니까. 풀어터로 바꾸고. 방금 뭐 상자 같은 거 깐 소리 나지 않았나? 저거 사람이다. 좀 피할게요. 왜냐면 갖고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미 파밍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방금 상자를 연 소리가 들렸거든. 이제 이런 게 이제 경험인 거지. 아, 사람이다. 소리만 듣고도. 더 고이면 발자국 소리만 듣고도 아, 어디다까지 알 수 있어. 맵에 익숙해지고 그러면 발자국 소리만 들어도 나무 소리? 어디다. 이게 뽑혀. 기름통 비싼 거다. 자, 4칸을 만들어야 되거든.
Пожрать бы, конечно,
됐죠? 감도는 사람마다 달라. 고감도를 쓰는 사람이 있고 저감도를 쓰는 사람이 있어.
Есть кто, нет?
그리고 등에 총 메고 있으면 보통 유저야.
Ну что, неплохой день, господа.
그래서 탈출구 위치 보고 CP 펜스. 그러면 이쪽이죠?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 정비소에서 나와서 이렇게 하다가 요 CP 펜스 여기로 가려는 거야. 지금 주유소, 여기가 주유소고 여기로 가면 되겠죠. 그 CP 펜스가 보통 돔 저격이 위험한데 지금은 돔 저격이 없는 게 확인됐어. 왜냐면 다른 scav들이 잘 돌아다니잖아. 그리고 여기가 가방이 없으면 탈출이 가능한 맨홀이야. 근데 가방이 있으면, 저는 가방이 있어서 탈출을 못해. 여기 커다란 가방이 있네. 개꿀이네. 조끼도 있네. 뭐가 더 비싼지 모르겠네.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넣고, 아, 이거 가방이잖아. 이거 가방 말고 내가 버린 거 이거 이건 버리고, 이것도 사실 버려도 되는 것들이고, 이것도 버리고, 비싼 거만 넣어서 가방에 넣고. 그러면 이제 또 가방 공간이 좀 생겼죠? 지금 탈출 안 해도 되죠, 이러면. 만약 욕심을 더 부린다면. 오늘도 1일 팔로우 감사합니다. 여기 이미 누가 털었고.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 맨홀에서 차고로 온 거야. 여기로 나가려다가 갑자기 요 맨홀에서 죽은 사람 발견을 한 거지. 그래서 요 차고로 온 거야.
총 두 자루를 안 먹는 이유는 싸구려 총이었어요. 팔아봤자 10,000원? 근데 총 두 자루를 쓰고 있으면 100% 육해부이기 때문에 사람인 걸 들켜요. 큰 돈이 안 되는데 사람인 걸 들켜. 내가 만약에 좀 비싼 총이면 무조건 들었는데
오늘부터 1일.
고작 만 몇천 원에 티내고 싶지 않은 거지. 팔로우 감사합니다. PMM 권총총알. 그래서 이렇게 차고를 지나서 정비소를 아까 털다 말았잖아. 기름통만 하나 주고 정비소를 좀 더 다시 온 거지. 여기가 보통 열쇠가 있어야지 열리는 곳이고, 여기서 기름통을 아까 주었고, 구목이 있네.
오늘부터 1일.
팔로우 감사합니다. 오, 이것도 하나 주웠다. 나 퀘스트템인데 개꿀이네. 탈출만 하면 퀘스트템 3개나 납품 가능하네. PBM 권총탄, PMM 권총탄. 저기 한번 보자. 요렇게 정비소를 털고 흑마 쪽으로 가고 있어요. 탈출구는 가까워서 한 5분 내에 무조건 탈출 가능하니까 여기 주유소 안에 뭐가 있는지 좀 봐야겠다. 내가 여기 주유소를 딱히 본 적이 없거든. 컴퓨터가 있네. 싸구려밖에 안 나왔고 총알 없고 딱히 없네. 컴퓨터 한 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나중에 깨달아는 거지. 아, PMC로 할 때는 굳이 위험하게 여기 scav도 많이 돌아다니잖아, 주변에. 굳이 scav로 여기 올 정도의, 주유소 올 정도의 파밍할 가치는 없구나. 지금 빵빵거리는 건 여기 기차역에서 여기서 탈출할 수 있는 기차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나는 scav라서 PMC로는 이 맵을 비추하는 이유가 PMC는 저런 조건형 탈출밖에 없어요. 무조건 탈출이 존재하지 않아. 근데 scav는 무조건 탈출이 있어. 조건 없는 탈출이 있기 때문에 쟤 그래서 scav로만 리저브로 오란 거야. 탈출 조건이 어려워. PMC로는. PRS. 깜찍향이님아요. 왜 꼭 죽을 수 있을 것 같이 생겨가지고 못 잡네. 얘 리저브가 새로 나온 맵이라서 저도 좀 지도가 익숙하진 않아요.
오늘부터 1일.
맵이. 아니 그러니까 파밍 맵은 이제 좀 익숙해졌는데 많이 와서 그 파밍 뭐가 어디에 놓여 있는지 이런 게 좀 익숙하지가 않아. 쟤 왜 저래? 왜 이렇게 화가 많이 났지? 사람인가? 어떤 scav인지 몰라도 화가 많이 났네. 조준경. 싼 거 조준경. 비티탄. 싸구려 열쇠 버리고. 그리고 여기서 상자를 미리 까는 이유가 있어. 요 discard를 하기가 편하거든. 여기서만. 그리고 이거 진통제 있으니까 없어도 되겠다. 비티탄, 비티탄. 이제 최대한 필요없는 거 탈출할 거니까 다 버립니다.
집에 가서 저거 상자 까고 있잖아? 요거? 이제 이건 남은 거는 집에 가서 까볼게. 왜 불편한지. 지금 상자 까는 거 보셨잖아. 그러니까 주워서 하는 거 보셨잖아. 이거 얼마짜리지? 일단 들고 가자. 모르겠으니까 집에 가자 이제. 그러니까 권총탄을 까는 걸 몇 번 보셨죠? 제가 속도를. 권총탄 까는 속도를. 집에 가서 까는 걸 보여줄게 이제. 나왔고
Кому тут пизды выдать?
지금 여기 흑마로 이렇게 나온 거야.
Ну ничего, скупщику все продам и заживем.
아, 아니구나. 요렇게 나왔네. 요렇게 나왔어. 그래서 이제 요렇게 갈 거야. 요 방향. 6분이 남았죠? 저 사람 아니에요. 컴퓨터예요. 사람들은 보통 저렇게 대사를 많이 안 쳐.
Заебись, удачно зашли.
이런 대사를 잘 안 쳐, 사람들은.
Буду бить аккуратно, но сильно.
그리고 만약에 대사 치고 다니는 스캐브면 전투할 생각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야. 여기 또 누가 죽어가지고 털려있네. 총소리 들으면 막 등에 총 한 자루 메고 다니면서 뛰어다니다가 보이면 다 죽여. 육해불끼리 눈치채고도 그냥 지나가기도 하고 그래요. 저 같은 경우도 그냥 보내주기도 하고. 왜냐면 걔네를 죽여서 내가 먹을 만한 게 많으면 먹을 텐데 내가 가진 게 없고 쟤는 뭔가 많아 보이면 그땐 죽이죠. 팔로우 감사합니다. 근데 보통은 서로 막 쟤 안 죽이면 내가 죽을 것 같은데 그 상황 아니면 잘 안 싸요 저는.
왜냐면 나는 파밍을 잘하니까 굳이 걔를 안 죽여도 파밍이 충분히 잘 되거든. 요거를 unload 하는 것까진 좋아. 똑같아 상황이. 근데 이거를 버리려고 하면 이게 떠. Yes no가 떠. 이게 귀찮아서 그냥 인게임에서 까는 거야. 그럼 82만원 벌어왔어. 여기서 수수료 떼고 그래도 80만원 번 거야. 대충 대충 계산하면 80만원. 제가 막 엄청 특별하게 막 어렵게 막 파밍해가지고 어렵게 막 여러분들 따라하기 힘든 걸 보여드렸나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내용이죠. 하요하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